안녕하세요, 모두의춘란입니다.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이고요. 오늘 또 명명품 두 분에 무명품 세 분 해서 총 다섯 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홍화 삼홍입니다. 그래서 요즘에 제가 많이 보여드리는 녀석 중에 하나인데요. 얘는 좀 자기 좀 상작으로 보여지는 그런 녀석입니다. 엽의 모습, 이렇게 서반성의 무늬, 엽의 모습 정말 좋게 보여지고요. 얘는 꽃을 피우면 화의 모습, 화의 홍화를 나오는 그런 녀석으로 알고 있고요. 이 끝에 탄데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잘 보여지는 녀석입니다. 하단부에 보시면 이게 자마, 신화 자마, 요 자마 이쁘게 하나 달려 있고요. 하단부 상태도 깨끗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리 잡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 홍화 삼홍 스펙은요, 촉수 두 촉에 자마 한 촉, 길이 십칠에 폭은 영 점 구, 가격은 삼십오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. 이 녀석 보시면 기부까지 서반무늬 좋고요. 단엽의 모습을 이렇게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이쁜 녀석입니다. 단엽의 모습과 서반의 모습, 그리고 또 기부까지 이렇게 맑은 모습 해서 정말 단엽 서반으로 유명한 녀석이라서 요즘에 또 인기가 좋고요. 인기가 좋은 만큼 저희도 가격대 저렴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얘는 밑에 하단부가 좀 부실해 보여서 아마 배양 좀 자신 있는 분께서 가지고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희가 좀 저렴하게 한번 분양을 해보려고 합니다. 단엽서반 유달산 스펙은요, 촉수 한 촉에 길이 십일에 폭은 영 점 육, 가격은 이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단엽성 환엽 중투입니다. 보면 짤막한 거, 짤막한 길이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. 일 점 영까지 나오는 폭, 그래서 얘는 단엽이 제가 생각했을 때 맞는 것 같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지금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. 전진촉, 전진촉들 색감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뒤쪽도 호무늬에서 이렇게 호무늬 이쁘게 잘 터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단점이라면 얘가 두 가닥밖에 안 보여요. 두 가닥, 두 가닥밖에 안 보여서. 그런데 그 와중에 요 눈 하나 자마 이렇게 달려 있는 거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저렴하게 좀 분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엽성 환엽중투 스펙은요, 촉수 두 촉에 자마 한 촉, 길이는 구에 폭은 일 점 영, 가격은 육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 번째 무명 호피반입니다. 이 녀석도 처음에 단엽 정도로 말씀드릴까 하다가 이 정도는 단엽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세엽의 모습을 갖고 있어서 단엽의 모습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냥 무명 호피반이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고요. 이 녀석 특징은 이렇게 단절반, 단절반 무늬 정말 좋고요. 딱딱 끊어지는 듯한 이런 모습 정말 이쁜 그런 녀석입니다. 단지 폭이 영 점 오 정도밖에 안 나와서 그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옆에 놓고 즐길 만한 그런 녀석입니다. 하단부 보시면 배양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 호피반입니다. 무명 호피반 스펙은요, 촉수 두 촉에 길이 십이, 폭은 영 점 오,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진청 중투호입니다. 이 녀석 각 입장 이렇게 중투호 무늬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. 보시면 중투 무늬도 들어가 있는데 중투호의 모양을 더 많이 갖추고 있어서 제가 그냥 중투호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. 이 끝에 녹각도 이쁘게 잘 쓰고 있고요. 쭉 보시면 잘 안 잡히는데 녹각 이쁘게 현재 잘 쓰고 있고요. 중투 단점이 이렇게 끝이 타는 점, 이런 점은 좀 양해를 해 주시고요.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하단부 보시면 건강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뒤쪽 벌브는 <clears throat> 뒤쪽 벌브는 무시하시더라도 전진 쪽들 지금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진청 중투호 스펙은요, 촉수 두 촉에 길이는 십오, 폭은 영 점 오오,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다섯 분 다 보여드렸고요. 구매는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또는 메시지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